십이월 이벤트로 이런 종목들 무료 체험할 때 같이 드릴 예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네, 포스코퓨처엠이고요. 오늘 주가가 좀 밀렸죠? 뭐 아시는 것처럼 전날 이제 시간에부터 좀 밀렸고요. 어, 제가 이제 영상을 찍고 난 다음에 그 발표가 됐죠. 대주주 양도세를 검토하지 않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차전지 장중에 이제 그 두 시 뭐 이후에 발표한 데 가지고 찌라시가 나왔다가 기대감을 탁 올려놓고 바로 이제 어 반대의 그 결과가 나왔죠. 전형적으로 그 장중에 나오는 찌라시가 보여주는 그 패턴이 뭐 똑같이 나오긴 했는데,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작년이랑은 좀 다를 것 같긴 해요. 작년이랑은 좀 다를 것 같고, 이게 약간 줬다가 뺏는 느낌이어가지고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아쉽긴 합니다만, 뭐 결국에는 십억으로 좀 유지가 되지 않을까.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. 그래서 그 남은 시간 안에 바뀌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물론 뭐 백 퍼센트는 없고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, 뭐 정치하시는 분들이 하는 거를 뭐 제가 뭐 자세하게 알지는 못하겠죠. 뭐 아직까지는 좀 안 한다라고 그냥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어, 오늘 대부분의 이차전지 메인 종목들이 다 밀리긴 했습니다. 대형주들 위주로 밀렸고, 그 다음에 대장주급 종목들이 밀다 보니까 시장의 지수가 하방 압력을 많이 받았죠. 엘지인솔, 뭐 에코프로, 에코프로 비엠, 뭐 에스디아이, 뭐 포스코홀딩스, 퓨처엠 다 밀렸습니다. 다 밀렸기 때문에 시, 양시장이 오늘 명확하게 좀 파란불의 흐름을 보여줬고, 어, 모처럼 좀 큰 폭의 조정이 나와줬죠. 이게 대형주가 확실히 좀 많이 압박을 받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어, 근데 냉정하게 보면은 막 시장이 이것 때문에 계속적으로 밀릴까 이런 느낌은 좀 안 들더라고요. 이게 보통 이 대주주 악재가 기본적으로 시장 전체적으로 가해지는 그 악재거든요. 근데 반도체 애들은 또 버틴단 말이죠. 물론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개인 투자자들이 이쪽에 뭐 진입이 많이 안 되었기 때문에 대주주 양도세로부터 좀 그 압박이 덜 하긴 합니다만, 이게 시장이 내려갈 포지션을 잡는다라고 하면은 오늘 같은 날은 사실 다 빠지는 게 맞긴 하거든요. 물론 내일 또 선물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내일까지는 흐름을 좀 더 봐야겠지만, 어, 오늘 이차전지가 빠지고 그에 대한 대체제를 좀 이렇게 만들어내는 걸 보면서, 아, 확실히 작년이랑은 조금 다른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올해는 이슈가 좀 오래 갈 것 같지는 않아요. 뭐 물론 연말까지 시장도 얼마 안 남았고, 이런 대주주 이슈 같은 경우에는 연말이 끝나면은 대부분 다 원래 흐름으로 돌아오는 건 맞긴 합니다만, 그냥 그 남아, 남아있는 십 거래일이라는 시간도 저희한테는 굉장히 좀 고통스럽지 않겠습니까? 이차전지가 계속적으로 밀린다라고 하면은. 근데 그런 관점으로 봐도 아마 저점을 좀 잡아주고, 어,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만 원을 좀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. 물론 장중에 살짝 이제 이탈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줄 확률은 있어 보이긴 해요. 내일 같은 날은. 그렇지만, 어, 요 가격을 좀 이탈하지만 않으면은 생각보다 어, 흐름을 좀 빨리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. 뭐 크게 가격 라인을 무너뜨렸다 이런 종목이 많았다라기보다는 전저점을 향해서 내려가는 엘지엔솔도 그렇고 뭐 에스디아이도 그렇고 다 하방으로 지지 구간들이 많이 있거든요. 올해의 이차전지 종목들이 워낙에 이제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고 개인 투자자들이 역대급으로 몰리고 또 그 개인 투자자들의 비중이 가장 높은 종목들이 이제 에코프로 그룹주들과 포스코 그룹주들이기 때문에 그거는 일시적으로 좀 데미지를 받을 것 같긴 해요. 그렇지만 어, 올해에는 그 일시적인 데미지만 좀 소화를 하면 어, 그래도 작년보다는 우리가 아마 작년처럼 막 그렇게 엄청나게 우울한 그런 연말을 보낼 확률은 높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, 어, 좀 애매하긴 합니다. 이게 약간 줬다가 그 뺏었기 때문에 심지어 전날에도 뭐 A라 그 어떤 국회의원이 뭐 해야 된다, 완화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시장이 좀 그거에 대한 기대를 많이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 그쵸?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에프오엠씨입니다. 씨피아이는 제가 별로 중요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코멘트를 드렸는데 뭐 예상치대로 나오고, 어, 씨피아이로 인해서 일단 미장은 올랐죠. 미장은 올랐지만 우리나라 시장은 오늘 그냥 대주주. 제가 우리나라한테는 씨피아이나 에프오엠씨보다 이 대주주 요건 완화 이게 훨씬 더 민감하고 중요하다라고 이야기 드린 것도 결국 이차전지 때문이거든요. 이차전지가 또 시가총액도 대부분 다 큰 종목들이 움직였기 때문에 어, 큰 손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 굉장히 많이 들고 있을 것 같아요. 예, 우리가 막 모든 사람들 다 주식을 뭐 백만 원, 천만 원씩 이렇게 하진 않으니까. 그쵸? 그러니까 좀 큰 금액을 가지고 운영하시는 분들한테는 세금에 대한 압박이 또 들어올 수 있고 그냥 팔았다가 다시 또 사버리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매도 물량만 빠르게 좀 소화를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, 뭐 시장은 굉장히 좀 어중간한 흐름이었고 오늘 같은 날은 딱히 장중에 반등에 대한 기대감도 없었죠. 그렇지만 가는 종목들은 또 가고 그 다음에 어, 강한 종목들은 여전히 강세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, 이런 것들은 결국 시장이 한쪽으로 자금이 쏠릴 때 그 흐름이 그냥 그대로 이어지는 그런 현상들이 우리나라 시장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어, 이차전지 대형주들이 좀 못 가는 거는 좀 아쉽긴 합니다만 내일만 저는 잘 버티면 우리가 에프오엠씨는 좀 기대를 그래도 해봐도 되지 않을까. 어쨌든 지금 시장이 버티는 이유도 금리 인상이 끝나고 뭐 동결에 대한 기대감, 그 다음에 좀 더 멀리 나가면은 인하에 대한 기대감인데 사실 인하의 확률이 당장 나오는 거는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보여지고, 다만 이제 십이월 에프오엠씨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게 점도표를 보는 겁니다. 연준의 인사들이 어, 금리 전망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점도표를 통해서 십일월 에프오엠씨는 그게 안 나옵니다. 예, 십이월 에프오엠씨는 그게 나오고요. 그래서 그 점도표를 확인하고 충분히 뭔가 이렇게 모멘텀을 만들 만한 그런 그 뭐 건덕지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것들을 찾을 수 있는 이벤트는 맞다. 그래서 어, 내일까지 좀 하방 압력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에프오엠씨를 통해서 주가를 돌려나가는 그런 거를 좀 기대해 보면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, 좀 힘든 하루였죠. 힘든 하루였고 뭐 장중에 딱히 반등이 나오겠다라고 하는 기대감도 없었기 때문에 좀 답답한 흐름이었는데, 어, 내일까지만 좀 잘 버티고 그 다음에 어, 내일 저녁에 있을 에프오엠씨에서 좀 더 우리가 기대를 해보고 반등에 대한 어떤 그 모멘텀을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뭐 양매도죠. 양매도인데 근데 이슈가 된 거에 비하면은, 그리고 오늘 하락을 보여준 그 폭에 비하면은 매도로 나온 수량 자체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많지 않고 생각보다 키움 쪽에 매수로 들어온 물량도 그렇게 많지 않았다. 아마 우려감 때문에 나가는 물량들도 꽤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또 시장이 좀 하방 압력을 강하게 키우고, 아 이거 대주주 양도세 이거 안 되면 우리나라 시장 연말까지 빠지겠구나, 이런 우려감에 나온 물량들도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어, 저는 아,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랑 좀 반대로 가는 게 우리나라 시장의 특징이어가지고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은 영향을 좀 안 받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좀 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지수를 방어해주는 반도체라는 또 그게 있기 때문에 지수만 좀 버텨주고 그러면은 이차전지도 금방 또 정신을 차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영상 아래쪽에 남겨드립니다. 십이월 이벤트 제가 코멘트 드렸죠. 저희 회원분들하고 매매하는, 지금은 강한 종목들만 갑니다. 그런 데서 수익을 내는 게 훨씬 더 쉽기 때문에 요런 거 저희가 십이월에 연말까지 이벤트로 무료 종목도 제공해 드린다 설명드렸고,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에 포스코퓨처엠이라고 남겨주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좀 답답하고 하실 때는 수익을 조금이라도 가져가면은 그런 것들이 금방 또 해소가 되고 마음이 편해지거든요. 그러니까 한 주 동안 저희랑 또 같이 한번 해보시면 지금 같은 상황에 저희가 많은 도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저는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